오늘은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겪을 수 있는 피부 감염에 대해 짧게 알려드릴게요. 피부 감염은 말 그대로 피부에 세균, 바이러스, 곰팡이, 기생충이 들어와서 생기는 건데요. 각각 특징이 조금씩 달라요. 먼저 세균성 감염은 소아에게 물집과 딱지가 생기는 농가진, 털난 곳에 염증이 생기는 모낭염, 고름이 차는 종기, 피부가 붉게 붓는 연조직염이 대표적이에요. 이럴 땐 상처 소독, 항생제 치료가 필요합니다. 바이러스성 감염도 흔하죠. 입술 주위에 생기는 단순포진, 손발에 오돌토돌한 사마귀, 그리고 신경을 따라 아픈 대상포진, 어린이에게 잘 생기는 수두와 물사마귀까지. 이때는 항바이러스제 치료와 면역력 관리가 중요해요. 곰팡이 감염은 다들 익숙한 무좀부터 시작해서 백선, 칸디다증, 어루러기 등이 있는데요. 항진균제 치료와 함께 부위를 잘 건조시키고 개인 물품은 꼭 구분해서 써야 합니다. 마지막은 기생충성 감염, 바로 옴인데요. 옷이나 이불을 통해 쉽게 전염되고 잠복기를 거쳐 전신에 심한 가려움이 생겨요. 전용 약제를 바르고 씻어낸 뒤 옷과 침구를 세탁하고 가족들도 함께 예방치료를 해야 해요. 정리하자면 피부 감염은 원인에 따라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위생관리, 면역력 강화, 조기 치료가 정말 중요합니다. 피부 건강, 작은 습관에서 시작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